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요즘 입고 있는 브라렛 공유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께서 sleeveless top이나 camisole top 입을 때 속옷 뭐 입는지 여쭤보셨습니다. 튜브 브라를 입는지 아니면 노브라 하는지도 여쭤보신 분이 있는데요. 사실은 노브라를 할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런데 보는 분이 더 민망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둘째 아이의 시선이 이렇게 확 꽂히는 게 느껴질 때는 아, 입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브라렛도 너무 많은 종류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가 요즘 입고 있는 몇 가지 소개해드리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브래지어 입는 분 많이 안 계시죠? 거의 와이어가 없는 브라렛을 아마 입으실 거예요. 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성주언니패션뷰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즐겨 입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비너스 제품이에요. 어릴 때 입어보고 비너스 정말 오랜만에 입기 시작했는데요. 이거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안에 입고 있는 것도 이 같은 제품이거든요. 하나 입어보고 정말 편해서 주위에 추천을 많이 했는데 입어보신 분들 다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컬러가 블랙, 스킨, 그리고 레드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스킨은 구입 안 하고 블랙만 두 개 구입을 해서 입고 있는데요. 이유는 sleeveless top을 입었을 때 보여줘도 좋을 컬러가 좋은 것 같아요. 베이지는 뭐라 그럴까요? 예쁜 베이지가 아니고 속옷 같은 베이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저는 블랙만 구입을 했어요. 지금 이거 보시면 암홀 라인이 깊게 파진 아이템들 입을 때 안에 블랙 top을 하나 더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는 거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데 단점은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단점이에요. 이게 이제 만약에 이렇게 보여졌을 때 이게 약간 속옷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것 또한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게 속옷이 아니고 camisole top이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좀 더 깊게 파진 옷을 입을 때 얘가 만약에 이 정도로 파져서 이렇게 보여준다면 그냥 top 하나, 블랙 top 하나 입은 느낌으로 그렇게 입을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블랙을 두 개를 구입을 했고요. 브라렛의 소재가 폴리하고 스판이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70%가 폴리에스터고 스판이 30%인데 70에서 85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신축성이 어느 정도 되느냐가 관건인데, 얘 신축성 굉장히 좋고요. 얘가 뒤에 여밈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풀오버처럼 이렇게 벗고 입어야 되는데, 그럴 때 얘가 너무 짱짱하면은 사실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 정도 아니고 입고 벗기 굉장히 편한 그런 브라렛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땅콩 패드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뒤집어 보면 이런 식으로 요 사이에 이렇게 땅콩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딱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약간 불안한 느낌도 있는데 입는 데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고 불편한 거는 없었어요. 저는 사이즈 제일 작은 거 85 구입했고요. 가격은 39,000원이에요. 다음 브라렛은요, 와코루 제품입니다. 와코루는 비너스에서 수입하고 있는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처음에 이거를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하나를 더 구입하고 그 이후에 이 와코루를 구입했는데요. 이걸 구입한 이유는 이 어깨 부분 때문이거든요. 이 비너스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와코루는 이런 식으로 넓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끈 부분이 이렇게 보였을 때 얘가 조금 더 top 느낌으로 그렇게 입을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돼서 얘를 하나 더 구입해서 입기 시작했어요. 소재는 비너스하고 비슷한데 얘가 훨씬 더 짱짱해요. 신축성으로 따지면 이 비너스가 더 있는 것 같지만 얘가 조금 더 단단하고 짱짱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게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짱짱하다 보니까 신축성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감이 없잖아 있는데 입고 벗기가 그래서 비너스보다는 조금 불편해요. 그런 짱짱한 느낌을 좋아하는 분은 이것도 좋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차이점은 똑같이 땅콩 패드가 들어있는데요. 비너스 거는 아까 화이트였고 이렇게 블랙으로 돼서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착용감에 있어서는 비너스가 더 나았고요. 용도별로 이런 식으로 보여지는 게 싫고 이렇게 넓은 면적이 보여지면서 얘가 그냥 탱크탑처럼 sleeveless top처럼 끈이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거는 얘가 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다른 용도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뒤에 이렇게 와코루 마크가 있습니다. 가격은 비너스가 39,000원이었고 얘가 45,000원이에요. 가격이 6,000원이 비싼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비너스를 선택할 것 같고요. 이제 그런 용도 면에서 보면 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팬티 잠깐 설명드리면요. 제가 이거 두 개 입어보고 괜찮아서 팬티도 같이 구입을 해서 입어봤는데 seamless 팬티 다들 입어보셨죠? 예, 정말 편하잖아요. 이 seamless 팬티도 하나는 비너스, 하나는 와코루를 사서 입어봤는데 둘 다 편하긴 해요. 그런데 둘 중에 더 편한 거는 비너스였어요. 어떤 점이 조금 다르냐면 비너스는 요 허리 라인 이 부분에 따로 밴드가 접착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냥 본딩 없이 한 장으로 낱장으로 되어 있고, 이 와코루는 이 허리 부분에 이렇게 얇은 밴드가 부착이 되어서 조금 견고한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것 때문에 그 허리 부분에 이렇게 약간 핸들이 생기게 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와코루보다는 비너스가 더 편하고 예뻤다는 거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가격도 비너스는 15,000원이고 와코루는 18,000원이었어요. 비너스가 훨씬 낫죠. 다음은 와코루의 레이스 브라렛입니다. 레이스가 꽤 고급지죠. 컬러도 베이지, 예쁜 베이지예요. 만약에 블랙이 있었으면 제가 블랙을 먼저 구입을 했을 텐데 얘는 이 컬러 하나만 나오는 제품이고요. 제가 이걸 구입한 이유는 제가 평소에 매니시한 스타일을 즐겨 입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여성스러운 레이스가 살짝살짝 보이면 예쁘겠다 싶어서 이거를 구입을 했었는데 아직도 어색한 면이 없잖아 있고요. 그래서 셔츠 같은 거 입을 때 이 V존에서 레이스가 살짝살짝 보이는 게 조금은 아직은 어색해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안쪽으로 디자인이 됐었으면 더 잘 입어졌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조금 보여도 상관없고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착용감도 너무 좋고요. 신축성 굉장히 좋아요. 뒷면 보여드릴게요. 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탑처럼 그렇게 되어 있죠. 이 제품은 왕언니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고급스럽고 소재도 그렇고요. 굉장히 편안하고 근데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89,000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값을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려 한번 해보셔도 좋을 아이템 같습니다. 네, 다음은 와코루의 튜브 브라입니다. 예, 물론 얘는 끈이 있어요. 제가 이것을 베이지로 선택한 이유는 아까 브라렛이 다 블랙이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스킨으로 구입을 해서 입고 있습니다. 얘는 끈을 뗐다 붙였다 하지 않고 저는 그냥 튜브 브라로 계속 입고 있는데요. 캐미솔 top 입을 때는 얘가 꼭 따라가야 되는 그런 아이템인 거죠. 그래서 camisole top, 그리고 어깨끈이 굉장히 얇은 top 이런 거 입을 때는 좀 주로 튜브 브라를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와이어가 아래에는 없고요. 요 윗부분에 와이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딱 이렇게 고정을 해줘서 얘가 뜨지 않게끔 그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꽤 입을만한 튜브 브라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 제일 작은 거 저는 구입을 했고요. 아무래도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그 블랙 비너스 브라렛이 훨씬 더 편하죠. 얘는 여기에 이렇게 어쨌든 와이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배고플 때 얘가 내려올까봐 좀 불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laughs> 가격은 얘가 99,000원이에요. 가격대가 좀 있죠. 그래도 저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러니까 camisole top을 이렇게 자주 입지는 않으니까 그럴 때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도 요즘 뭐 니플 패치나 실리콘 브라 이런 것들도 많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선호하는 아이템들은 아니라서 시도해보지도 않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니플 패치나 실리콘 브라 이런 것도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개할 아이템은 에크루라고 하는 편집샵 있습니다. 제가 몇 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그 에크루라는 브랜드에서 스탠드 얼론이라고 하는 자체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 스탠드 얼론에서 나온 브라렛입니다. leopard 패턴의 안쪽에는 이렇게 카멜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브라렛 소재들은 거의가 비슷해요. 폴리에스테르와 폴리우레탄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컬러하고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얘가 또 좋은 게 뭐냐면 비너스 브라렛처럼 풀오버로 입고 벗는 디자인이에요. 여기에 훅이 없고 그냥 밴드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예전에 제가 프린세스 탐탐에서 나온 이런 브라렛을 입어본 적이 있는데요. 그건 이렇게 훅이 있는 스타일이어서 형태 안정성이 너무 없었어요. 근데 얘는 입어보면 어느 정도 형태감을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 같습니다. 얘가 그냥 보여져도 되는 top 하나 더 레이어드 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렇게 top처럼 레이어드해서 입는 디자인 찾으시는 분은 에크루의 스탠드 얼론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 89,000원이에요. 가격대가 좀 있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하는 아이템입니다. 사이즈 제일 작은 거 구입했고요. 얘는 젊은 언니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제가 가장 추천하는 브라렛은 비너스의 브라렛이고요. 컬러는 블랙, 스킨, 레드 있는데 저는 블랙이 가장 웨어러블하고 잘 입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호불호는 있지만 좀 더 짱짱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와코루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열외로 seamless 팬티 구입하실 분들은 와코루보다는 비너스가 훨씬 더 편하고 가격면에서도 저렴했다. 15,000원이었고요. 그리고 얘는 왕언니들한테 추천하는 브라렛이고요. 얘는 젊은 언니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stand alone의 브라렛이었습니다. 튜브 브라는 와코루가 괜찮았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어요? 여름에 브라렛 구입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을 때 그냥 안에, 그래서 이렇게 camisole top 입을 때도 이렇게 입으면 레이어드한 것처럼 그렇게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leopard가 이 정도 분량으로 살짝살짝 들어가는 거는 저는 괜찮은 것 같거든요.